加油！加油！加油！
49일차 공부하겠습니다. 첫 번째 1번 내용은요. 그 중국에서 길거리에서 이렇게 오징어 꼬치구이 파는데 그때 이렇게 호객행위할 때, 호객할 때 하는 말이에요. 이거 재밌더라고요. 吃鱿鱼的 여기로 볼게요. 吃鱿鱼, 鱿鱼가 오징어잖아요. 吃鱿鱼的往前来 앞으로 오세요. 往 이게 라인을 잡아라 P 그 다음에 来 동사수로 V 往前来往前来 앞으로 오세요. 吃鱿鱼的往前来 오징어 먹을 사람 앞으로 오세요. 不要犹豫 이게 재밌어요. 봐보세요. 鱿鱼 오징어고요. 犹豫 이게 주저하다 망설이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비슷한 발음을 가지고 이렇게 언어 유희를 한 거죠. 吃鱿鱼的往前来不要犹豫不要 그 다음에 여기도 徘徊徘徊라고 하는 게 배회하다란 말이에요. 不要徘徊吃鱿鱼的往前来不要犹豫不要徘徊 그러니까 옆에 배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빨리 앞쪽으로 오세요. 你要徘徊 당신이 만약에 徘徊 배회하면 等于 무엇과 같습니다. 等于白来 여기에서 白라는 말은 괜히 공연히 쓸데없이 이런 거예요. 等于白来 그러면 그냥 온 거나 다름없어요. 괜히 온 거나 다름없어요. 헛걸음한 거예요. 你要徘徊等于白来 그 다음에 不好吃 맛없으면 免费 공짜입니다. 不好吃免费不爱吃 맛없으면 안 먹으면 먹기 싫으면 给退 환불해 줍니다. 환불해 줍니다 이거죠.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말한 거예요. 不好吃免费不爱吃给退 그리고는 또 얘기하죠. 吃鱿鱼的 오징어 먹을 사람 往前来 앞으로 오세요. 그 다음에 이거 중요한 표현입니다. 요거 보통 요리 프로 같은 데서 진짜 많이 나오는 거예요. 马上出锅了. 出锅라고 하는 게 요리가 드디어 완성되다. 글자 그대로 보면 出가 나오다고 锅라고 하는 게 솥이잖아요. 솥이 나온다. 솥에서 나온다. 그래서 马上出锅了 그러면은 이제 곧 요리가 다 됩니다. 요리가 곧 나옵니다. 요리가 완성입니다. 이런 의미예요. 吃鱿鱼的吃鱿鱼的往前来不要犹豫不要徘徊你要徘徊等于白来不好吃免费不爱吃给退马上出锅了。
吃鱿鱼的往前来啊！不要犹豫，不要徘徊，你要徘徊等于白来啊！不好吃免费，不爱吃给退啊！吃鱿鱼的往前来啊！马上出锅了啊！吃鱿鱼的往前来啊！不要犹豫，不要徘徊，你要徘徊等于白来啊！不好吃免费，不爱吃给退啊！吃鱿鱼的往前来啊！马上出锅了啊！吃鱿鱼的往前来啊！不要犹豫，不要徘徊，你要徘徊等于白来啊！不好吃免费，不爱吃给退啊！吃鱿鱼的往前来啊！马上出锅了啊！
두 번째는 직장에서 선배랑 그 후배의 대화인데 주로 이제 선배가 하는 말이에요. 근데 선배가 추천하고 밀었던 친구가 그 승진해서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후배를 위로하면서 하는 말입니다. 你这么年轻，你这么年轻, 네가 이렇게 젊고 又 또한 这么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중요한 표현이죠. 会来事,会来事 얼화를 쓰면 会来事儿 이라고 하는데 이 말이 일을 잘한다는 뜻입니다. 일을 잘한다. 철이 들었다. 아주 빠릿빠릿하다. 이런 말 있잖아요. 빠릿빠릿하다. 아주 일 잘한다. 일 처리 잘한다. 이럴 때 你会来事儿,会来事儿，你又这么会来事儿，会来事儿。关键，关键은 뭐예요? 중요한 것은 关键是 중요한 것은 还有我 내가 있잖아. 还有我 내가 있잖아. 어떤 내가 있잖아. 罩着 이 罩着라는 말이 위에서 이렇게 지켜준다란 말이에요. 비호해주다. 뭔가 덮어준다. 罩着你呀. 널 이렇게 지켜주고 있잖아. 关键是还有我，还有我罩着你呀。以后 앞으로 财务部，财务部는 재무팀이죠. 재무팀에서 往上爬 아까 나왔던 거랑 똑같은 거죠. 往 라인을 잡아라. P 바 동사수로 V 위로 기어 올라가다. 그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는 的机会. 그 다음에 또 중요한 표현 나왔죠. 이거 중요해요. 有的是 흔하다, 많다, 뭐 세고 셌다 이런 게 有的是 이렇게 써요. 그래서 보통 有的是钱 가진 게 돈밖에 없다. 钱有的是 돈밖에 없어. 또는 뭐 时间有的是，有的是时间 이런 식으로 내가 많은 것을 앞이나 뒤에 이렇게 넣어서 쓸 수 있는 관용 표현입니다. 你这么年轻，又这么会来事儿，关键是还有我罩着你呀，以后财务部往上爬的机会有的是。
你这么年轻又这么会来事儿，关键是还有我罩着你啊！以后财务部往上爬的机会有的是。你这么年轻又这么会来事儿，关键是还有我罩着你啊！以后财务部往上爬的机会有的是。你这么年轻又这么会来事儿，关键是还有我罩着你啊！
以后财务部往上爬的机会有的是。
우리 엄마랑 세 번째 내용은요. 우리 엄마랑 할머니랑, 그러니까 우리 엄마의 엄마죠. 엄마랑 할머니가 좀 이렇게 갈등이 있었는데 그걸 아들이, 즉 손자가 풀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하는 말이에요. 妈妈和外婆, 제가 이걸 지난번 시간에 자꾸 老婆라고 잘못 읽었죠. 妈妈和外婆还要 뭐뭐 해야 되겠어. 好好谢谢你啊, 너한테 고맙다고 말해야 되겠어. 그 다음에 要不是, 요거 중요한 표현이죠. 要不是 뭐뭐가 아니었더라면 你, 그 다음에 穿针引线,穿针引线, 바늘에 실을 꿰고 실을 끼워 넣는 걸 말하죠. 즉 바늘과 실을 이렇게 끼워 놓듯이 중간에서 중개 역할을 잘 하다라는 말로 穿针引线이라는 단어를 써요. 要不是你穿针引线,要不是你穿针引线, 네가 이렇게 중개 역할을 잘하지 않았더라면, 그것이 要不是 아니었더라면 我们俩 나와 외할머니죠. 我们俩 우리 둘은, 그러니까 나와 엄마랑 肯定 분명히 不会 그러지 못했을 거야. 这么快 이렇게 빨리 就能 할 수 있었을 거야. 그 다음에 和好 화해. 그러니까 화해를 잘할 수, 이렇게 빨리 할 수 있지 않았을 거야. 不会 이렇게 연결된 거죠. 妈妈和外婆 엄마랑 외할머니가 还要 뭐뭐 해야 되겠어. 好好谢谢你啊 너에게 고맙다고 해야 되겠어. 要不是你穿针引线 너의 穿针引线 중개 역할이 要不是 아니었더라면 我们俩 우리 둘은 肯定不会 분명히 그렇게 못했을 거야. 这么快 이렇게 빨리 就能和好 화해를 할 수 있지, 화해를 할 수 있지 못했을 거야. 이런 문장이에요.
妈妈和外婆还要好好谢谢你呢。要不是你穿针引线，我们俩肯定不会这么快就能和好。妈妈和外婆还要好好谢谢你呢。要不是你穿针引线，我们俩肯定不会这么快就能和好。妈妈和外婆还要好好谢谢你呢。要不是你穿针引线，我们俩肯定不会这么快就能和好。
4번 문장은 약간 상대방을 위협하면서 했던 말이에요. 근데 문장이 재밌습니다. 你们是不是 그런 거 아니야? 니네 설마 그런 거 아니야? 이거죠. 니네 혹시 그러냐? 이럴 때 你们是不是觉得 너희 지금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我 내가 好欺负,欺负라고 하는 게 무시하다, 깔보다 뭐 이런 거잖아요. 괴롭히다. 그래서 우리 지난번에 그 헤어질 결심이라는 영화에서 탕웨이라고 하는 배우가, 탕웨이가 그런 표현을 하죠. 제가 그렇게 만만한가요? 뭐 이 표현할 때 바로 이거예요. 你以为你觉得我好欺负吗?
내가 그렇게 만만하니 요 표현. 你是不是觉得我好欺负?你是不是觉得我好欺负? 제가 그렇게 만만한가요? 이거였죠. 이 표현을 드라마에서 또 쓰더라고요. 你们是不是觉得我好欺负啊?我告诉你. 여기서 告를 세게 읽는다 그랬죠. 我告诉你. 내가 너한테 말하는데, 내가 경고하는데, 내가 알려주는데, 赶紧 얼른 서둘러서 把 요거 把 있죠. 라인을 잡아라. P 赶紧把钱 그 다음에 요거는 还이라고 읽어야 돼요. 还 동사수로 V 给는 보어 C 还给我 나에게 돌려줘. 赶紧把钱还给我 얼른 내 돈 빨리 가져와. 내 돈 돌려줘. 要不然 그렇지 않으면 아니면 对你们不客气 요거 좋은 표현입니다. 对你们不客气对你们不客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 말이에요. 너희들 가만 안 둔다. 어? 나 对你们不客气了 그러면요. 나도 그럼 너희한테 이제 A 안 차린다. A 안 차린다. A 안 차린다. 너 가만 안 둔다. 나도 이제 막 간다. 나도 이제 막 함부로 한다. 이런 표현할 때 我对你们不客气 이렇게 쓰시면 돼요. 你们是不是觉得我好欺负啊？我告诉你啊，赶紧把钱还给我，要不然对你们不客气。
哎，你们是不是觉得我好欺负啊？我告诉你，赶紧把钱还给我，要不然对你们不客气。哎，你们是不是觉得我好欺负啊？我告诉你，赶紧把钱还给我，要不然对你们不客气。哎，你们是不是觉得我好欺负啊？我告诉你，赶紧把钱还给我，要不然对你们不客气。
저랑 개인적으로 카톡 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요거 제 요즘에 제 카톡 대화명이죠. 常与同好争高下，不共傻瓜论短长. 이렇게 말하니까 상대방이 듣고 高 오 대단한데 高 이렇게 한 거예요. 常 자주 与 누구와 同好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과 争高下 높고 낮음을 争 논쟁하고 토론하고 서로 겨뤄보고 실력을 서로 겨뤄보고 맞춰보는 것은 常 자주 하라 이거죠. 常与同好争高下. 그렇지만 不共 못 맞지 마세요. 뭐와 傻瓜 이 멍청한 사람과는 不共 공짜는 마찬가지로 이거랑 같은 거예요. 위와 위나 공이 같은 거죠. 不共 누구와 뭐 하지 마세요. 傻瓜 바보랑은 论 여기에서 论은 또 뭐겠어요? 论. 요 论이라는 게 争이랑 같은 거죠. 争论 이런 식으로.
论 논쟁하지 마세요. 短长 뭐가 짧네, 뭐가 기네. 그러니까 이런 사소한 거, 길고 짧고 이런 거 그러니까 눈으로 딱 보면 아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论 논쟁할 필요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뜻이 맞는 사람과는 자주 토론도 하고 열띤 토론도 하고 서로 경쟁도 하고 이런 건 좋죠. 서로의 견해를 교류하고 이런 건 좋은데 어리석은 사람과는 论短长 이것저것 따지면서 해봐야 결국은 득보다 실이 크다. 이런 표현이니까 高 훌륭해 이렇게 말한 거죠. 예전에가 아니고 지금 제 인스타그램에도 보면은 가장 상단 고정에 있는 게 그 말이 있어요. 행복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어떤 기자가 인도에 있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다고 하는 가장 또 지혜가 많다고 하는 어떤 스님을 찾아가서 물어봅니다. 행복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그 스님이 하는 말이 있어요. 행복의 비결은 바보와는 논쟁을 하지 않는 겁니다. 이거죠. 不共傻瓜论短长，不跟傻瓜争论. 그러니까 傻瓜가 바보잖아요. 바보, 어리석은 사람과는 절대로 논쟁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자가 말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요. I don't think so 라고 하죠. 我不这么认为 라고 하니까 그 스님이 하는 말이 있어요. 你说的对. 그래, 당신 말이 맞소. <laughs> 논쟁을 안 하는 거예요. 네가 맞네, 내가 맞네. 이렇게 한다고 했습니다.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常与同好争高下，不共傻瓜论短长。
常与同好争高下，不共傻瓜论短长。高。
常与同好争高下，不共傻瓜论短长。
常与同好争高下，不共傻瓜论短长。高。
常与同好争高下，不共傻瓜论短长。
常与同好争高下，不共傻瓜论短长。高。
你那么好看，怎么能不点个赞就走呢？
哎呦。
안녕하세요. 종로 중국서점을 소개합니다. 종각역 1번 출구로 나와서 조금만 걸어가면 우측에 르메이에르 빌딩이 있어요. 이 건물 4층에 중국 서점이 있습니다. 자, 같이 올라가 볼게요. 중국 서점에 가면 소설이나 잡지 그리고 HSK 교재 등 정말 다양한 서적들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 중국어 에센스 교재도 있어서 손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제 왼쪽으로 돌아서 끝까지 가면 서점에 도착합니다. 바로 이곳인데요. 우리 천하제일 중국어 유튜브와 언어교환 팟캐스트 홍보물이 보이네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려요. 고맙습니다. 중국 서점 문을 열고 들어가면 먼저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이솝 우화와 에센스 교재가 보입니다. 정말 다양한 책들이 많이 있으니까 오셔서 천천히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근처에서 약속이 있으면 꼭 들러서 시간을 보내곤 합니다. 중국에서 공부할 때 많이 보던 잡지들도 보이네요. 서점 구석구석 살펴보면서 작은 중국 여행을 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바이바이.